반갑습니다. 타이쿤 주식입니다. 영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좀 촬영을 못하는 점에 대해서 일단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그 뉴스를 보면은 그 증시 요약이라고 해가지고 키움증권에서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화면같이 특징 상한가 및 급등 종목, 제가 요것을 왜 언급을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면, 보통 이제 상한가 하는 종목들하고 급등 종목들, 그러니까 시장의 주도주를 그 캐치하는 건데 어떠한 사유 때문에 이 주식은 날아가는지를 대략적으로 사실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이제 메뉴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보면은 힘이 얼마나 센지, 그 다음에 얼마나 더 갈 수 있을지를 어느 정도 이제 그 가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그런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증시 요약은 한 번쯤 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증시 요약을 뉴스를 그 찾아보는 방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 일단 요 부분을 찾아서 보는 방법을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 종목부터 한번 쭉 한번 확인을 하면서 언급을 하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그 시장의 가장 큰 주도주죠. 한국파마. 지금 7만원까지 갔는데 이 상한가 일수를 보시게 되면 지금 4일 연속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이 지금 강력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이게 투자 경고인지 그 투자 위험까지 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 종목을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상한가 일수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4일째 연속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사유를 읽어보시면 자사 생산 코로나19 치료제 제넨셜 인도 임상 이상 완료 속 95% 효과 확인 사실 재부각 등의 나흘째 상한가. 강력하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치료제인데 90% 효과가 있다, 확인이 됐다. 그게 재부각이 되면서 이제 상한가가 나온 거죠. 그리고 이 종목이 왜 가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요걸 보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 다음 종목은 필룩스라는 종목입니다. 필룩스. 이게 원래 그 바이오 종목이 아니었습니다. 바이오 종목이 아니었는데 그 참여를 한다. 자회사가 그 바이오에 이제 참여를 한다는 그런 이제 그 사실이 좀 약간 부각이 되면서 예전에도 한번 급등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이것도 보시면 한국 파마 생산 코로나19 치료제 제넨셜 인도 임상 이상 완료 속 95% 효과 확인 재부각 등의 제넨셜과 전략적 제휴 사실 등이 지속 부각되며 상한가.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그 한국 파마가 일단 대장이고 필룩스가 그거를 따라간다고 일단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실 종목은 GL팜텍인데 이거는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차기 대통령 선호도 1위 그 모멘텀 지속에 이제 상한가, 이제 대선 테마주로 엮이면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번 요런 신세계건설은 문재인 대통령 설전 부동산 대책 발표 소식 등의 일부 건설 중 소형 테마 상승 속 상한가. 좀 이해는 안 가는데 <laughs> 요런 이유로 상한가가 갔습니다. 신세계건설. 설전에 이제 부동산 대책을 발표한다고 하죠. 문재인 대통령이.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부동산 정책 실패를 인정을 하면서 공급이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뒤늦게 좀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부각이 되면서 신세계건설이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한일화학 670억 원 규모 유형자산 양도 결정 속 상한가, 한농화성 KBSI 자유변형 가능한 전고체 2차 전지 개발 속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 전해질 개발 진행 사실 지속 부각의 상한가. 그러니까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2차 전지 배터리 쪽하고 이제 연계가 되면서 일단 상한가가 갔고요. 국전약품을 보시면 이제 코로나 치료제죠. 아, 아니구나. 나파모스타트 생산 부각 치료제 개발. <clears throat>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이제 밑에 갈수록 이제 중요도가 좀 이제 떨어지죠. 그리고 이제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에도 한국파마하고 관련돼 있고요. 이런 내용을 쭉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여기에 지금 나열되어 있는 것들이 오늘 급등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이유로 종목을 급등을 한 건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전용 이제 배터리, 전기차 전용 열관리 시스템 하고 관계가 있다고 해서 이게 현대위아도 계속 좋았고요. 오리엔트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잠깐 들어가서 오늘 그 30% 정도 이제 수익을 내고 이제 손절을 했는데 왠지 내일 더 갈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손절을 했습니다. 일단 이것도 이제 이재명 대선 테마주 에 엮이면서 오리엔트 전공, 이게 원래 그 자동차 부품 그건데 이상하게 이제 그 대선 테마주로 엮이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국파마를 클릭했더니 그 인포스탁에서 종목 분석을 이제 이렇게 하고 있죠. 한번 읽어보시고요.
중요한 것은 이런 뉴스를 어떻게 찾느냐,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종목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보통 이제 종목 넘어가서 주식 분석을 이제 처음 누르게 되면 GV, 필룩스, GL팜텍, 신세계건설, 한국파마 이렇게 상가가 종목들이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 각 종목을 일단 클릭해서 뉴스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요. 쭉 이렇게 한번 보세요. 여기에 보시면 아까 봤던 그 뉴스가 지금 안 나와 있죠. 그러면 일단 패스하고요. 두 번째 필룩스 클릭하고 다시 뉴스를 누르면 여기에도 이제 이렇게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한가 종목들 중에서 여기 보시면 이제 나왔죠. 증시 요약, 특징 상한가 및 급등 종목 하면 아까 제가 그 확인했던 요런 뉴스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국파마 한번 볼게요. 한국파마를 보시게 되면 7만원 지금 갭으로 지금 연속 나흘째 상한가가 나왔다고 했는데 지금 힘이 완전히 강력하죠. 지금 이거는 지금 투자 경고네요. 투자 위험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지금 종목이라고 생각되고, 장중에 한번 그 단타로 들어가셨다가 수익을 일부 내고 나오시는 전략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투자 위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상하기로는 충분히 투자 위험까지도 이제 위자가 붙겠죠. 위자가 붙고 거래 정지가 되고 이제 난리가 날 겁니다. 근데 그 힘이 아직 다 하지 않았다라는 이제 판단이 됩니다. 이제 뭐 이런 거를 이제 두려워서 못 들어간다라고 하시면 안 되고, 그 차트 모양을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날 같은 경우에서도 이렇게 처음에 이제 시초가 여기 시작했다가요. 밑으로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위로 올리면서 영망치로 끝났고, 여기에도 시초에서 밑으로 좀 뺐다가 다시 상한가로 올라왔죠. 그 다음에 시초가는 한 49,000원. 보시게 되면, 자세히 보시게 되면 보이시죠? 시가가 49,300원. 그죠? 49,300원. 거의 여기서 시작을 해서 밑으로 중간에 이제 오르고 내리고 하다가 빠졌다가 다시 시초가 다시 됐다가 다시 이제 위로 이제 끌어올리면서 영망치 지금 날아가고 있죠. 밑꼬리가 짧고 윗꼬리가 길면서 지금 상한가가 4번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힘이 굉장히 강력해요. 굉장히 강력하고, 설사 이 개 중간에 이제 갭이 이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재상승할 수 있는, 투자 위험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일단 그런 생각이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제가 그 먹었던 오리엔트 전공 같은 경우에도 시초가는 한 1,600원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가 아니구나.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한 1,500원대에서 시작을 했다가 밑으로 좀 빠졌다가 다시 위로 올려서 한 1,860원을 찍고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보시게 되면은 시가가 1,505원, 그 다음에 종가가 1,655원에 이제 마감을 했고요. 시가가 1,505원, 고가가 1,800원, 저가가 1,400원. 그러니까 저가가 1,400원, 장중에 1,400원까지 빠졌었고요. 그 다음에 시가가 1,505원입니다. 1,505원이니까 이쯤이죠. 이쯤 1,505원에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종가는 이제 위로 끌어올리면서 끝난 게 아니라 위에 찍고 지금 촛대가 녹았죠. 이렇게 음봉을 맞고 다시 이제 올린 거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윗꼬리를 이제 다시 메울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좋게 제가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종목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역대급 종목, 지금 개인하고 외국인은 이제 급등을 하니까 이제 던졌는데 기관이 89만 주를 받았습니다. 89만 주 보시게 되면 기관이 지금 역대급이죠. 지금까지 기관이 안 들어왔었는데 들어왔다가 이제 그 12월 8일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잠깐 들어왔다가 그 다음날 바로 털었죠. 그리고 기관이 계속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기관이 샀다가 다시 그대로 나갔다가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이 수익이 내기 전까지는 제가 잘 나가지 않는 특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리엔트 전공이 조금 더 가지 않을까, 최소한 윗꼬리는 한 번 더 메울 수 있지 않을까, 1,800원을 좀 돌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일단 해봅니다. 그리고 이것 말고도 주도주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밑에 메뉴를 보시게 되면 투자 정보라고 있죠. 투자 정보 클릭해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하고 이제 시장의 주도주가 삼성전자, 한국파마, 셀트리온, CIS인가요? CIS, 그 다음에 셀트리온 뭐 제약이나 뭐 셀트리온 주가 되겠죠. 위에가 셀트리온이니까 밑에가 뭐 셀트리온 제약이든지 셀트리온이든지. 근데 이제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이재용 부회장이 그 구속이 되면서 지금 삼성전자하고 삼전우가 지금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시장에 이제 관심을 그 갖고 있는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이 원의 크기에 따라서 가장 큰 원이 시장의 제1등 시장 주도주라고 보겠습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전자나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서도 항상 그 뉴스 핫한 종목에서 이제 상위 랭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지금 눈에 띄는 게 뭡니까? 한국파마가 대장의 실질적인 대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키움 분석을 다시 눌러보시게 되면 30초 간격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삼성전자가 1등이고 CIS, 현대차, 필룩스, 수산중공업, 시장의 주도주들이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30초 간격이 가장 핫한 거고, 지금 밤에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일 누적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1등이 삼성전자, 2등이 필룩스, 3등이 현대차. 이제 한국파마가 이제 왜 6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근데 이 지금 중복되는 부분이 보이시죠? 아까 제가 특징 상한가 및 그 인포스탁에서 제공했던 그 급등주, 상한가 및 급등주 그 뉴스하고 지금 키움 분석에서 확인되는 여러 가지 종목들, 셀트리온이라든가 뭐 필룩스, 삼성전자, 한농화성, 그 다음에 한국파마, 그리고 아까 투자자별에서 투자정보에서 확인을 했던 요런 원들, 이런 것들이 시장의 주도주입니다. 시장의 주도주, 거래량이 그 동반된 시장의 주도주들을 단기간에 수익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리려면 급등을 타는 수밖에 없는데, 가치 투자가 아닌 다음에는 단타, 데이 트레이딩 내지는 뭐 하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어요. 시장의 주도주를 파악을 해서 접근을 하는 방법이 가장 좋죠. 바닥에서 계속 기고 있는 주식, 언제 튀어오를 주식, 나는 뭐 미리 정말 바닥인 주식을 잡아서 정말 막 고점에서 팔 거야. 나는 이거 언제까지 바닥을 길지 모르지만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 있을 거야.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이유는 아실 거예요. 투자도 시간도 투자의 개념이죠. 그 한 번 급등을 위해서 계속 모으는 것도 성장성 있는 가치 투자를 위해서 성장성 있는 그런 회사를 미리 공부를 해서, 기업을 공부해서 그런 주식이 정말 저평가됐다. 뭐 ROE도 분석하고 PBR도 분석하고 PER도 분석하고 뭐 여러 가지를 다 분석해서, 아, 이 회사는 정말 가능성이 큰 회사야. 뭐 예를 들면 뭐 옛날에 좋았던 종목들 중에 뭐 삼화콘덴서라든지 아니면 뭐 BH도 있었죠. BH 같은 종목들, 아니면 뭐 셀트리온도 그럴 수가 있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서정진 회장이 굉장히 힘들었었죠. 지금의 셀트리온이 한순간에 뭐 만들어진 게 아니죠.
그런 기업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분이다. 정말 그런 분들은 뭐 워렌 버핏 같은 가치 투자자가 되는 게 제가 봤을 땐 주식시장에서 가장 힘듭니다. 그거보다는 주식시장에서 시장의 주도주를 파악.